최근 호주와 미국의 금융 뉴스가 너무 헷갈리시죠? 미국은 금리를 내린다는데 호주는 올릴 수도 있다니, 이 복잡한 상황이 교민 여러분의 모기지와 내 집 마련 계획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년을 예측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미국 금리 인하, 우리에게 주는 영향은? 다음 주 미국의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죠. 이게 현실화되면 미국 달러 가치는 약해지고 호주 달러 가치는 상대적으로 강해집니다. 호주 달러가 강해지면 수입 물가가 안정되어 호주 전체의 인플레이션 압박이 약간 줄어듭니다. 이는 알비에이가 금리를 덜 올려도 된다는 작은 안도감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알비에이의 진짜 고민은 호주 소비입니다. 여러분이 최근 소비를 많이 하신다는 통계가 알비에이의 금리 인상 가능성을 높이고 있어요. 전문가들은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까지는 높은 금리가 유지되거나 심지어 한 번 더 오를 수 있으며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에나 삼 퍼센트대 초반으로 점진적 인하를 예상합니다. 금방 내려갈 거라는 기대는 하기 힘든 상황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호주 집값, 결국엔 오릅니다. 금리 인하 기대감에 더해 매년 엄청나게 들어오는 이민자 수요와 만성적인 주택 공급 부족 문제가 해소되지 않아요. 두 강력한 엔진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 전국 집값은 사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수준의 상승이 유력합니다. 그렇다면 교민들의 이천이십육 년 대비책은 무엇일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금리 리스크 대비입니다. 지금 당장 금리가 내려도 혹시 모를 알비에이의 추가 인상에 대비해 현재 모기지 금리보다 이 퍼센트 더 높은 수준으로 이자 상환 능력을 반드시 계산해보세요. 안전 마진을 확보해야 합니다. 두 번째, 전략적인 지역 선정입니다. 시드니, 멜버른 비싼 집 대신 이민자 유입이 폭발적이고 집값이 아직 상대적으로 낮은 서부 시드니의 중저가 주택 및 아파트 시장 경쟁이 매우 치열해질 걸로 많은 사람들이 예상하고 있습니다. 특히 개발 호재가 많다고 알려진 시드니 서부 지역을 눈여겨보신다면 부동산 업자들의 달콤한 홍보 문구가 아니라 자신의 중장기적인 라이프 스타일과 재정 계획에 맞는 곳인지부터 철저하게 따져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시드니의 아파트, 특히 중저가 아파트를 구매할 때는 더욱 신중해야 합니다. 첫째, 부실공사 아파트를 피해야 합니다. 최근 호주에서 시공 결함이나 안전 문제가 보고되는 신축 아파트 단지들이 늘고 있습니다. 반드시 건축 감사 보고서, Building Inspection Report 와 건설사 평판을 꼼꼼히 확인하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십시오. 둘째, 아파트 과잉 공급 지역을 피해야 합니다. 특정 지역에 아파트 공급이 한꺼번에 몰리면 임대료가 정체되거나 매매가 상승이 더뎌질 수 있습니다. 투자 가치가 떨어질 수 있다는 뜻이죠. 해당 지역의 인허가 추이와 향후 이번 삼 년 내 입주 예정 물량을 반드시 확인하여 공급 과잉 리스크를 최소화해야 합니다. 세 번째, 대출 한도는 보수적으로 잡으세요.
금리가 삼 퍼센트대로 떨어질 때를 대비한 최대 대출 한도가 아닌 현재의 높은 금리에서도 여유 있게 상환할 수 있는 현실적인 금액을 기준으로 구매 계획을 세우는 것이 장기적으로 가장 안전합니다. 네, 정리하자면 미국 금리 인하가 단기적 안도감을 줄 수는 있지만 호주는 강한 소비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에도 고금리 장기화에 대비해야 합니다. 안전한 상환 능력 확보와 FOMO 없는 신중한 투자만이 성공적인 내 집 마련의 열쇠입니다.